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여자로 남편과 함께 딸 하나 키우고 있는 주부입니다. 세상에 둘도 없이 뻔뻔한 사람이 있다면 아마 저의 시어머니와 시누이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대기업의 직원으로 잘난 남편과의 결혼을 반대하는 것부터 시작해 매일같이 트집질이던 두 사람에게 제대로 복수해줬던 일이 오래전에 있었습니다. 뻔뻔한 사람들을 볼 때면 그때의 일이 떠오를 때가 있는데 사연을 통해 겪었던 일들을 얘기해보고 싶어요.
며느라, 신혼여행 끝났으면 이제 너도 정식으로 정가 집안의 식구가 된 거다. 앞으로 정가 집안 며느리로서 내가 말하는 것들 다 지키고 어디 가서든지 남보기 부끄럽지 않아야 한다. 알겠니?
네, 어머님. 무슨 말씀인지 이해했어요.
마침 너희들 신혼집이 근처니까 잘 됐다 싶구나. 집안일, 작게는 청소하는 것부터 요리까지 싹 다 나한테 배워야 하니까 앞으로는 종우 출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너도 매일 여기 들려라. 전철로 사십 분이면 뭐 그리 먼 거리도 아니잖니.
와서 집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싹 다 청소하고 요리랑 빨래랑 하는 법 엄마한테 배우세요, 언니. 매일매일 하다 보면 금방 늘 거예요. 어렵지 않겠죠?
아가씨, 집이 얼마나 큰데 그걸 아가씨랑 둘이서 어떻게 다 청소하겠어요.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니? 설마 민지도 청소할 거라고 생각한 거야?
아가씨도 아직 결혼 안 한 입장이니까 당연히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서요. 설마 그럼 집 청소며 요리 빨래 모두 저 혼자 배우는 건가요?
민지는 곱게 자라나서 그런 거 할 줄 모르고 할 필요도 없는 애다. 너야 대기업 들어간 종우 덕에 팔자 편하게 됐으니 양심이 있으면 정가 집안일 거들면서 며느리로서 할 도리 다 해야 하는 거고. 애초에 입장 다른 애를 왜 끌어들이니, 응? 설마 하기 싫어서 이러는 거니?
하기 싫다기보다는 매일매일 가서 배우기까지 해야 할 일인가 싶어서요. 저 대학 시절 때 자취하면서 요리랑 청소 나름 많이 해봤고 그이도 저 손맛 좋다고 차려주는 밥 잘만 먹거든요. 그래도 가르쳐 주시겠다니 감사한 일이지만 어머님도 힘드실 테고.
나 생각하는 척 하면서 또 또 말 뱅뱅 돌리지 마라. 죽은 종우 애비 내조하면서 내가 시어머니한테 집안일 배우다가 코피 쏟은 것만 장독대 세 개는 넉넉히 채운다. 그렇게 힘들게 배우고 잘 내조한 덕분에 종우가 대기업 간 거야. 잔말 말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좀 해라.
오빠도 고생 이만저만 아니겠네. 언니 기가 이렇게 세서.
그럼 가르쳐 주시는 거 일단 배워볼게요. 그이랑도 물론 상의해봐야겠지만 그럼 계속해야 할지 혼자 익힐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발 빼려고 미리부터 시동 걸지 마라. 이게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선 벌써부터 시애미 말을 이렇게 우습게 하는데 내가 종우 어떻게 믿고 너한테 맡기겠어?
엄마가 차마. 오빠가 원래 사람 보는 눈이 옛날부터 없었잖아.
아가씨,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그럼 그이가 저랑 결혼을 잘못하기라도 했다는 말씀이세요? 기가 세니 뭐니 하는 것까지야 그러려니 해도 이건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네요.
이거 봐, 엄마. 농담하는데도 바로 죽자고 덤벼들잖아. 엄마도 안 잡아먹히려면 조심해야겠다. 언니, 농담이었어요. 농담. 제 유머 코드가 이런 식이니까 이해해줘요. 저보다 연장자시니까 어렵지 않겠죠?
종우한테는 괜히 집안일 배우니 뭐니 이르지 마라. 그랬다간 아주 머리채 죄다 뜯어 뽑힐 줄 알아. 알겠니?
살살 저를 긁는 시누이에 무리한 요구를 대놓고 하면서 기를 죽이려는 시어머니까지. 막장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시집살이의 전초전에 황당하면서도 어디까지 하려나 궁금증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윽박만 지르면 제가 겁이라도 먹고 고분고분 굴 거라 생각했었나 봐요. 청소며 요리며 집안일 모두 말도 안 되거나 의아한 것들이 한둘이 아니더군요. 트집 안 잡히려 확실히 배워두자 싶어 녹음까지 했던 게 허탈해질 정도였죠.
오늘 집안일 수업 배워본 소감 어땠니? 세상 일이라는 게 만만치 않다는 거 잘 알겠지? 이 시애미 내공이 보통 아니란 것도 알았을 테고.
네, 어머님. 그런데 청소하시는 거 봤는데 이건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은 게 있어서요. 화장실 청소하신다면서 락스 뿌리고 그러시던데 그러면 되게 위험하거든요.
그게 무슨 소리니? 내가 육십 평생 살면서 그런 얘기는 또 처음 듣는다.
곰팡이 제거라든가 살균용으로 락스 쓰고 이런 거 좋긴 한데요. 다른 세제랑 섞어서 쓰고 락스 세척한다고 뿌릴 때도 뜨거운 물 붓고 그러셨잖아요. 이럼 염소가스 생기고 유해 성분도 나오고 그래서 몸에 정말 해로워요.
너 지금 시애미 가르치려 드는 거니? 집안일 노하우 아낌없이 전해줬더니 돌아오는 게 말대꾸니 어이가 없구나. 어디 뭐 뉴스 기사니 생활 상식 쪼가리 보고 헛소리 하나 본데 원래 그런 거 믿어봤자 본인만 손해다. 당장 커피만 해도 먹는 게 좋다. 언젠 또 나쁘다. 말이 맨날 바뀌잖니?
네, 그런 것도 있는데 안 바뀌는 말도 있어서요. 락스는 잘못 쓰면 눈점막이며 호흡기며 해로울 수 있어서 환기도 잘 해야 하고 사용할 때 주의를 해야 하니까 걱정되는 마음에 말씀드려요.
아, 그런 마음인 줄은 내가 몰랐구나. 그래, 그래. 그럼 내가 오픈 마인드로 들어볼 테니까 허심탄회하게 말해보렴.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님. 나중에 애 낳으면 소화 약하니까 음식 씹어서 먹이라고 하셨던 거 있잖아요. 근데 어머님 충치 있으시던데 그렇게 하면 애 충치도 옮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려요.
그래, 그래. 이게 좋다 좋다 해주니 미쳐 돌아선 진짜 시애미를 잡아먹으려 드는구나.
네? 어머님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전 어머님이 편하게 말하라고 하셔서 얘기 드린 건데요.
이제 신혼 꾸리고 있는 애 헛소리를 내가 진지하게 들을 줄 알았니? 너 이거사 자취 좀 했고 깔짝 배운 깜냥으로 나 어떻게 잡아먹으려 들려는 거 훤히 보인다. 까불다가 욕보지 말고 앞으로 내가 시키는 대로나 해라. 그냥 귀머거리 됐다, 벙어리 됐다 생각하고 닥치고 시키는 거나 하라고.
어머님, 전 그냥 좋게 말씀드렸던 건데 오해 푸세요. 어머님 잡아먹으려 한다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니고 건강 생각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건강 핑계대고 네가 씹으려대는 말들이 내 혈압만 솟구치게 하니까 그렇지 이거사. 됐으니까 너 앞으로 집에 오지 말거라. 집안일 배우게 해주는 호사 너 같은 년한테 필요 없다는 거 알겠으니까.
저기, 그럼 어머님, 집안일 배우는 조건으로 다달이 오십만 원씩 용돈 겸 수업료 내라고 하신 건요? 그럼 그것도 안 드려도 될까요?
어이구 종우 아빠, 종우가 집안에 불려시를 들여놨네요. 이걸 어쩜 좋아요. 지켜보고 있으면 이 불려시년 좀 데려가세요. 네. 얼마 안 되는 푼돈으로 이 시애미를 쥐락펴락하려는 꼴 보고 참고만 있지 않으실 거죠? 어이구.
진정하세요, 어머님.
여보, 어머님이 많이 심란하신가 봐. 내가 집안일 배우다가 잘못된 부분들 짚어드렸을 뿐이거든. 근데 나보고 죽일련 살릴련 하면서 아주 난리도 아니셔.
결혼 전에도 엄마 성격 충분히 봐서 너도 잘 알잖아. 동생이랑 아주 쌍쌍으로 막 나가는 사람이라 상종 길게 해봤자 너만 골 아퍼. 그냥 신경 끄고 헛소리한다 생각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기. 오케이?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어떻게 또 그렇게까지. 아가씨야 뭐 좀 사람 열받게 긁긴 하더만.
나 당신 위로하려고 괜히 하는 말 아냐. 결혼 준비하다가 우연히 들은 건데 너 길들이려고 아주 계획까지 짜고 있는 거 보니까 기가 차더라. 김치 백포기를 담그라느니 뭐니 하는 단계까지 갔을걸 나중엔?
그래도 당신 엄마랑 동생인데 내가 친해져 봐야지. 근데 앞으로가 막막하네.
당신한테 결혼하기 전에 사실 말을 했어야 하나 고민만 했던 게 있는데 지금 말할게. 엄마 사실 친엄마가 아니라 계모야. 민지 걔도 친동생 아니고.
뭐? 진짜? 당신 왜 그걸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말 못했던 건 미안. 괜히 가정사 밝히고 남들한테 창피당할 일 만들지 말라 하도 잔소리를 해서 나도 어쩔 수가 없었네. 어지간하면 당신한테도 말하고 싶지 않았는데 스트레스 받는 거 보니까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런 마음이라면야 고맙긴 하네. 그래도 명색이 시어머니니까 내가 잘하긴 해야 하지 않을까? 당신 이렇게 번듯한 회사 다니면서 출세한 것도 어머님 덕분이고.
너한테도 또 그렇게 얘기했구나? 기가 찬다 기가 차. 나 차별하고 열받게 해서 성공해야겠다 이 악물게 한 게 기여했다면 기여한 거긴 하네. 민지는 오냐오냐 하면서 좋은 옷 입히고 맛난 거 사주고 나는 그지 취급했던 게 그 사람이야. 말하면서 떠올리니까 열받는 게 한둘이 아니다.
정말이야? 나한테는 당신 무슨 애지중지 업어 키운 것처럼 말하길래 난 그런 줄만 알았지.
나 중학생일 때 아빠가 바람핀 사람이 지금 엄마야. 친엄마는 몸 안 좋았었는데 그것 때문에 병 더 심해져서 돌아가신 거고. 그래서 나 아빠 장례식도 갈까 말까 고민했었잖아. 솔직히 말해서 남보다도 못한 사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사람들한테 너가 휘둘리고 스트레스 받는 건 진짜 싫으니까 친해진다거나 그런 거 신경 일절 쓰질 말어.
남편이 당했던 수모와 차별 얘기들을 쭉 듣는데 저까지 화가 나다 못해 황당해질 지경이었습니다. 특히 시모는 자신이 저지른 차별을 잘 알고 있을 텐데 그걸 반성하기는커녕 남편의 성공을 본인 덕인 양 포장하고 있으니 기가 찰 노릇이었죠. 남편을 통해 진실을 알게 된 저는 더 이상 시어머니나 시누이와 친해지려 노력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연락을 거의 하지 않고 지내던 중 시간이 흘렀고 남편과 저는 아이를 갖게 됐습니다. 임신한 지 육 개월 정도 됐을 즈음 다신 보지 않을 것처럼 굴던 시어머니가 황당한 소리라며 연락해오더군요.
예. 내가 말을 하지 않고 있으려니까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나, 너.
그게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
우리가 피야 안 섞였다지만 가족 아니니? 지금 시누이가 남자 때문에 힘들어서 우울해하고 있고 약까지 먹고 있는데 어쩜 안부 한 번을 안 물어봐. 너가 그러고도 정가 집안 며느리라고 할 수 있겠어?
아가씨가 그런 줄은 몰랐네요. 제가 그럼 연락이라도 해볼까요?
연락이라도 해볼까요? 가 아니라 연락하겠습니다가 나와야지. 넌 어쩜 애가 그렇게 계산적이고 이기적일 수가 있니? 지금 당장 연락하고 힘든 일 뭐 있는지 꼬치꼬치 다 알아내서 나한테 보고해라. 걔가 보기엔 다부져 보여도 맘 약한 애라 걱정이 되는구나.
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또 괜히 내가 물어봤다고 하면 걔 성격에 창피하다, 쪽팔린다 난리일 거다. 모른 척 슬쩍 떠보면서 남자 문제 위로해주고. 알겠지? 종우 꼬신 방법 뭐 있냐고 물어보면 존심 안 상하게 전해주기도 하면서.
남편 꼬신 방법은 따로 없고 그냥 서로 마음이 잘 맞은 거라서요.
너가 불려시처럼 굴고 몸으로 꼬신 거 뻔히 다 알고 있다. 그거 굳이 책 잡는 거 아니니까 괜히 내숭 떨지 말고 최선을 다하란 뜻이다. 알겠니?
몸으로 꼬신 적 없는데요, 어머님.
이게 하라면 그냥 알겠다고 하고 순순히 할 것이지 심란한데 뭐 또 말대꾸야. 그렇다 치고 내가 시킨 일이나 잘하거라. 잘만 하면 내가 직접 담근 김치 너한테 다달이 보내줄 테니까. 내 손맛 담긴 비법 김치인데 간만이도 아니고 딱 칠십만 원씩만 받으마.
무슨 김치를 얼마나 보내주시려고 칠십만 원씩이나요?
용돈 겸 겸사겸사 칠십만 원이라는 거 아니니? 이건 뭐 눈치가 없는 거야. 아님 모른 척을 해서 사람 속 뒤집어 놓으려는 거야. 잔말 말고 민지건부터 빨랑 처리해라.
그리고 나한테 꼭 보고하는 거 잊지 말고.
시누이를 걱정해서 쏟아내는 말 가운데에도 절 어떻게 취급하고 있는지가 훤히 보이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욕이 나올 뻔한 것을 수십 번 삼켜야만 했습니다. 전 그래도 시킨 일이라고 시누이에게 연락을 해봤는데 아예 받지도 않더라고요. 아가씨가 남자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안 좋은가 봐. 어머님 말로는 요즘 뭐 매일 술에 빠져 살고 우울해한다던데?
개술 퍼마시고 클럽 다니고 인생 막 사는 애야. 괜히 휘둘리고 오냐오냐 해주면 더 버릇만 나빠지니까 그냥 신경 꺼. 그런데 얘기 들은 건 그것뿐이야?
아니, 그거 말고도 이것저것 들었지. 당신한테 말하기 민망해서 그냥 속상했다고만 전할게.
장난치지 말고 엄마가 뭐라고 말했는지 다 말해봐. 나 진짜 당신이 엄마랑 동생 일로 스트레스 받는다고 생각하면 미칠 것 같아서 그래. 엄마랑 대화한 거 캡처해서 나한테 싹 다 보내봐.
뭐 또 그렇게까지. 일단 당신이 달라니까 보내주기는 할게.
와, 이 인간 진짜 미쳤네. 용돈 뻔뻔하게 달라는 것부터 당신한테 막말하는 것까지. 사람이 왜 나이 들수록 더 말종이 되어갈까?
어머님인데 그래도 막말이 심하시네 울남편.
오늘부터 의절했으니까 어머님이라고 하지도 마. 또 어머님이라고 하면 나 삐질 거임. 농담 아니라 반찬 투정 삼 일 동안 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저 대신 자신의 방식으로 대신 화내주는 남편을 보니 분노는 사그라들었어요. 그런데 얼마 안 있어 시어머니에게 또다시 연락이 왔죠.
며느라, 나다 시애미 종우가 연락이 안 돼서 너한테 걸었다. 이놈은 애미 은혜도 모르고 아예 연을 끊을 모양이구나.
제가 나중에 한번 잘 타일러 볼게요.
설마 너 우리 끈끈한 모자관계 갈라놓으려고 중간에서 이간질하는 거 아니지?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이간질이라니요.
어쨌건 너라도 연락이 닿아서 다행이다. 안 그래도 민지가 나한테 오랜만에 연락을 했는데 사고를 좀 크게 쳤다더구나. 그래서 네 도움이 필요해서 좀 부탁을 할까 하는데 괜찮겠니?
어머님이 저한테 그렇게까지 말하시는데 당연히 도울 수 있는 건 도와야죠. 대체 무슨 사고를 쳤대요, 아가씨는?
민지가 음주운전을 했다더구나.
음주운전이야 뭐 나중에 또 면허 따면 되죠.
그게 면허를 걔가 안 딴 상황이라서.
무면허로 운전을 한 거라고요? 세상에. 아가씨 몸은 괜찮대요? 뭐 사고 나서 다친 사람은 없고요?
다친 사람이 있기는 한데 다행히도 본인 몸은 괜찮다더구나. 그리고 운 좋게도 목격자도 없고.
네? 운이 좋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잘 이해가 안 가는데요, 어머님.
또 또 눈치 없는 척 굴기는 내가 속이 터져서 원. 너 시누이 말이다. 무면허의 음주운전인데 뺑소니까지 쳤다. 이 말이다. 내 단도직입으로 말하마. 내 딸 대신 자수해라.
허, 뭐라고요? 대신 자수요?
이럴 때 쓰려고 너 결혼시켰나 싶구나. 그래, 종우애비도 그거 바랄 거다. 생각해봐라. 앞날 창창한 민지보다는 집에서 뒹굴기만 하는 너가 옥살이 하는 게 낫지 않니?
어머님, 그럼 지금 저보고 전과자 되라는 말씀이세요?
너 임신해서 형량도 적당히 봐주지 않겠니? 얼른 술 마시고 내가 말하는 곳으로 오거라. 아니, 마시지 말고 일단 술만 들고 오거라. 내가 정신이 없어.
이거 진짜 사람 새끼 아니네.
뭐? 너, 너 지금 뭐라고 그랬니? 사람 새끼? 지금 시애미한테 한 말이냐?
왜? 곧 태어날 애엄마 전과자로 만들려는 년한테 못할 말도 아닌데? 종우 씨가 연 끊으려는 이유가 있었네.
이게 뚫린 입이라고 어디서 시어머니한테 이 와중에 또 이간질이나 하고.
나한테 잘해준 거 하나 없는 사람들 죄를 내가 왜 뒤집어 써야 하는데. 정신 나간 여자야. 차라리 경찰에 신고하고 말지.
잠깐만 아가, 경찰에 신고라니 무서운 소리를 하는구나. 난 너 믿고 연락했는데 이럼 안 되잖니? 너가 그간 연락 안 했다고 많이 서운했던 모양인데 일단 좀 침착하거라.
댁 연락 안 오고 그간 아주 살만 났었어. 이거 남편 생각해서라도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네.
예, 난이 시애미다. 종우 애미고 한 번만 도와주면 딱 한 번 옥살이만 해주면 내가 옥바라지 해줄 테니까 그때 자주자주 보자꾸나. 응?
이미 경찰에 신고했어. 잘난 댁딸이랑이나 자주 보세요.
아가, 너 그게 뭔 말이니? 아가.
전 시누이의 뺑소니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초범이었지만 무면허의 음주에 뺑소니, 피해자의 심각한 상해까지 겹쳤다는 얘기를 남편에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어마어마한 합의금을 물어주느라 집을 팔고 단칸 월세에서 지내는 신세가 됐고요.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반성은커녕 여전히 저와 남편을 원망하는 두 모녀이니 도와줄 이유나 동정의 여지는 전혀 없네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